얘들아, 안녕. 오늘도 우리 마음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줄 멋진 말들을 배워볼 거야. 이 말들은 마치 보물지도처럼 우리를 행복한 곳으로 안내해줄 거야. 첫 번째 보물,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. 이 말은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지혜야. 심리학에서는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부르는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뜻해. 실패를 경험한 사람일수록 다음 시도에서 더 높은 성과를 보인대. 넘어짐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징표야. 두 번째 보물, 넘어져도 괜찮아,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. 이 말은 마치 봄이 다시 돌아오는 자연의 법칙 같아. 겨울 동안 얼어붙은 땅도 결국 새싹을 품고 일어서잖아. 중요한 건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힘을 잃지 않는 거야. 자, 오늘 배운 멋진 말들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앞으로 작은 실패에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를 가져보자. 그 마음이 우리의 도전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거야. 잘할 수 있지?